하나님 말씀, 오늘은 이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 장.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인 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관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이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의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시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인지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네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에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나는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안 써요. 누구를 막론하고 교역자는 기도 안 하면 나는 안 써요. 이게 내가 평생을 살면서 철칙으로 살아온 거예요. 담임 목사도 새벽기도 안 빠지고 나오는데 강도사가 보니까 가끔 없어. 기둥 뒤에 내가 숨지 말라고 그런 거야. 목사님들도 기둥 뒤에 숨지 마. 기둥 뒤에 숨으면 무조건 나는 안 나오는 걸로 보는 거야.
장로님들 기도하는 것도 내가 마음에 안 들고 안수 집사들 기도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장로를 세워야 되는데 안수 집사들이 기도를 안 해. 세울 수가 없어. 세울 수가. 기도만 하면 지금 열 명도 더 세우고 스무 명도 더 세울 텐데, 세례교인 삼십 명당 하나씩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세워도 삼십 명을 더 세울 수 있어. 삼십 명. 지금 있는 사람 빼놓고도. 그래서 좀 장로 만들고 일꾼을 만들고 싶은데 기도를 안 해. 기도를. 그러면 지난번에 그 사람들은 왜 세우느냐? 어쩔 수 없이 세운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왜 세우냐? 돈을 이 융자가 도장을 받으러 와요. 보증을 장로님들이 서야 돼. 근데 이렇게 얘기해요. 돈은 이렇게 많이 빌리는데 장로가 왜 여섯 명밖에 없냐는 거예요. 어? 다른 교회는 돈을 이 정도 빌리면 장로가 어? 스무 명 막 이렇게 되는데 우리 교회는 왜 없냐는 거죠. 그 올 때마다 이 교회는 참 장로가 적다고 적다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은행은 또 그런 걸 보는 거예요. 심사할 때 장로 숫자도 보고, 그 다음에 또 교인 숫자도 보고, 헌금 들어오는 것도 보고, 이게 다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래, 나이 드신 분들은 그래 장로 세워드리자. 그래가지고 장로를 딱, 예, 좀 세워놨죠. 그래서 열 명은 채워놔야 되겠다. 그래서 이 젊은 사람들, 아, 지금 내가 정말이야, 새벽기도만 안 빠지고 나오면 내가 장로를 다 세울 거야. 안 나와, 안 나와. 장로 못 되는 이유가 새벽기도 안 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 중에서 그래도 안수 집사라도 세우려고, 어? 내가 서리 집사들 중에서도 안수 집사라도 세워서 이제 장로 후보지, 어? 안수 집사가 되면 장로 후보가 되는 거예요. 헌법으로. 그렇게 세우려고. 그런데 어떤 사람도 새벽기도는 나오는데 또 성경 공부를 안 했어. 아, 열통 터져, 열통 터져. 교회 딱 회사 들어가면 그 회사의 규칙을 잘 따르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 내가 옛날에 삼성에 다녔는데 조금 못한 중소기업으로 갔으니까 이 회사 우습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회사 규칙을 안 지키면 눈 밖에 나는 거예요, 그 사람. 중소기업으로 갔으면 중소기업의 규칙이 있어. 거기에 잘 따라줘야, 그러면서 자기 일을 성실하게 해야 인정을 받는 거예요. 어디든지 가든지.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규칙이 있다고요.
난 진짜 장로 많이 세우고 싶어. 정말로. 권사도 많이 세우고 싶어. 근데 우리 교회는 어떻게 권사도 기도 안 오고 안수집사도 기도 안 오고, 그럼 담임 목사가 기도를 안 하냐? 담임 목사는 삼백육십오 일 빠지는 적이 없어. 본을 보이는데도 안 따라와. 기가 막혀. 이해가 안 가. 난 진짜 이해가 안 가. 다른 교회 담임 목사들은 새벽기도 안 나온다니까. 이 정도 크면은 정말 이해가. 다른 교회는 권사들이 막 나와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어? 교회가, 어? 그 다음에 자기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막 이렇게 막 열심히 기도하는데 우리 교회는 뭐 소용없어. 권사를 시켜도 안 나오고, 장로를 시켜도 안 나오고, 안수집사를 시켜도 안 나오고, 다 안 나와. 안 나오는 게 평균화돼서 완전히 그게, 그게 정석이 돼버렸어. 정석. 신앙의 본을 보여야 되는데 신앙의 본을 안 보이는 거야. 아, 때로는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시험 들어갔고 목사 사임하고 싶다니까. 딴 데 가서 개척하고 싶어. 나를 따르라. 그래가지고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만 데리고 나가고 싶어. 나 이 교회 쫓아나도 괜찮아. 요거 요 여기 여기 뭐야 상업지구에다가 개척할 테니까. 그 나를 따라오는 사람만 따라오라. 그러면 따라올 거 아니야. 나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죠? 그러니까 건물 난 아무 욕심 없어. 빚 갚느라고 맨날 머리 아프고 골치 아파. 은퇴할 때까지 난 빚 갚다가 은퇴한다니까요. 이거 지을 때부터 그 계산 다 했어. 나는 빚 갚다가 은퇴하게 생겼다. 후임자 누굴런지 몰라도 빚 다 갚아놓으면 와가지고 이제 응? 태평세월을 누리면서 목회를 하겠지. 나는 죽으라고 건축하니라고 고생하고 빚 갚느라고 고생하고. 어? 내 말이 틀렸어? 하늘에 가면 하나님 앞에 상급은 내가 많이 받겠지. 나 걱정 안 해요. 나는 날 따라오는 사람만 데리고 나와서 개척해도 백 명만 따라와도 나 죽을 때까지 먹고 사는 건 걱정 없어. 안 그래? 난 배짱이 있다고 목회하는데. 무슨 배짱? 똥배짱. 하나님을 난 믿어요. 예. 아, 이 많은 사람 중에서 백 명 안 따라오겠어?
아, 속 터진다니까 진짜로. 장로 세우고 싶어 진짜로. 많이 좀 세워서 한 응? 은퇴하기 전에 한 응? 칠, 팔 년 여러분이 확 훈련 받아서 내가 다 은퇴해도 교회를 잘 믿음으로 이끌어 나가는 이런 일꾼들을 만들고 싶어. 쫓아와 주질 않네. 하나님이요, 기도 안 한 사람 쓰질 않아요. 정말이요. 기도 안 한 사람은 하나님이 쓰질 않아요. 기도 안 하고 여러분이 예? 장로 되고 안수집사 되고 권사 됐어요? 하나님 앞에 가서 내가 분명히 가르쳐 드리는데 엄청나게 야단 맞을 거예요. 야단 맞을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이 기도를 안 하면 하나님은 그 사람 인정하지 않아요. 인정을 못 받는다는 걸 알아야 돼요. 교회에 나오는 사람, 교회의 중진이 되면 일 순위가 기도, 일 순위. 예? 예배와 기도, 이 두 가지는 차라리 다른 일을 못해도, 다른 일은 못해도 예배와 기도는 절대 빠져서는 안 돼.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인정을 못 받는다. 이걸 알아야 돼. 하나님 인정 안 하는데 뭐가 되겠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 인정 않는데 무슨 재주로 그 사람이 세상을 살아갈 거예요? 팍팍한 인생을 사는 거죠. 힘든 인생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열중쉬어다고 구경하고 있다니까요. 어? 쳐다보지도 않는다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성경에 보니까 함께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새벽기도 나오는데 괜히 오늘 아침에 야단 맞는 거예요. 원래 잘하는 사람은 맨날 채찍을 맞고 못하는 사람은 맨날 노는 거예요. 그냥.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지금 이 자리까지 세우는 것이 뭐냐? 내가 예수님을 만난 뒤로 지금까지 변함없이 기도를 하니까 그거 하나 이쁘게 보고 실수하는 것 많고 잘못하는 것도 많고 죄도 많이 짓고 그래도 하나님이 봐주시는 거예요. 왜? 변함없이 기도하니까. 변함없이 평생을. 여러분이 나를 봤잖아요. 변함없이 내 자리 지키는 거. 아, 난 군대에서도 새벽 기도했다니까. 너무너무 감사해. 난 군대에서도 새벽 기도했다는 게 지금 이렇게 뒤돌아보면 내 인생의 아름다운 추억이야. 어떻게 군대에서 새벽 기도를 하냐고. 근데 그 마음을 성령님이 주셨겠지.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새벽에 일어나서 교회 가서 기도했어.
그래서 그런지 그때부터 하나님이 놀라운 역사를 베푸시는 거예요. 군대에서 이렇게 철저하게 신앙생활 하니까 그때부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간증거리가 엄청 많아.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기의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어. 다. 아무리 비가 쏟아도 난 우산 안고 다닌대. 내가 버스에서 내리려고 그러면 비를 딱 멈추시고 건물에 딱 들어가면 비가 막 억수같이 쏟아지고 신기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말도 안 되잖아요. 어떻게 이 조그만 별 볼 일 없는 사람을 하나님이 일기를 주장해서 나에게 맞춰주냐고. 일기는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비와 눈은 하나님 원하는 대로 내리고 나는 어? 내 인간 이까지 조그만 거 하나가 어? 하나님 볼 때는 개미새끼만 또 못한 건데 그 일기를 그렇게 맞춰서 우산 없이 비를 피하도록 하나님 하시냐 이거예요. 이해가 안 됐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왜 이렇게 해주시는가. 근데 내가 이 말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을 삼십삼 년 동안 우리 교회 행사를 보시면 아셔요. 행사 날짜만 딱 잡으면 비가 오다가도 거기는 비가 안 온다니까. 삼십삼 년 동안 일, 이 년이 아니고. 그래 하나님이 그때부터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걸 나한테 보여주셔. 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거 기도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죠. 군대에서 새벽 기도 한다는 건 거의 불가능해, 불가능. 군대 남자들 갔다 왔잖아요. 군대에서 어떻게 새벽 기도를 하냐고. 근데 하나님이 나는 군대에서 새벽 기도하게 만드셨다니까. 난 군종병도 아니야. 일반 사병이에요. 나중에는 하나님이 군 병원에 입원시켜가지고 군대에서 새벽 기도를 인도하게도 하셨어. 기가 막힌 거지. 내가 혼자 나가서 새벽에 기도하는데 두 명, 세 명 나와서 기도하는데 인도하는 사람이 없는 거야. 그 두 명, 세 명이라도 놓고 누군가 이렇게 성경이라도 한 장 읽으면 훨씬 은혜가 될 것 같아요. 찬송이라도 하나. 그래서 내가 군목을 찾아가서 병원에 입원하는 환자에 지금 나는 어? 국군 대구 통합병원에 입원하는 환자라고요. 환자인데 군목을 찾아가세요. 중령이에요. 중령하고 대위하고 두, 두 사람이 있어. 저기 목사님, 군목도 목사니까 목사님, 저 새벽기도 아무도 인도하는 사람이 없는데 한 세 사람이 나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제가 새벽에 이렇게 찬송 하나 하고 이렇게 새벽 예배 인도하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너 신학했냐? 아닌데요.
너 군종사병이냐? 이제 환자복 입고 있으니까. 아닌데요. 근데 네가 어떻게 새벽 기도를 인도해? 아니 그냥 우리 셋이 그냥 이렇게 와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누군가 하나 이렇게 앞에서 인도하면 훨씬 은혜롭고 좋을 것 같아서 목사님한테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그래, 내일 아침부터 해라. 군목이 둘이나 있는데 새벽기도 인도 안 해요. 또 군종사병도 두 명이나 있고 그런데도 안 해요. 그런데 그 다음날부터 새벽기도 인도했어요. 군대에서 이렇게 두 명 놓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한 달이 지났는데 오십 명이 나와. 새벽기도 오십 명. 근데 놀라운 일이 또 벌어졌어. 누가 역사해 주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야. 어? 거기가 국군 통합병원이자 국군 간호사관학교가 같이 있어, 대구에. 그 사관 여자 생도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더니 장교들이 막 나와. 장교들이. 장교들이 나오는데 제일 이쁜 여자가 중위가 있는데 나를 좋아한 거야. 이름 지금까지도 기억해. 내가. 박수자야. 왜 그걸 기억하는가 하면 그 많은 그 환자들, 거기는 엄청 커요, 병원이. 어, 한 병실에 육십 명씩 들어가요. 한 병실이 엄청 커요. 그러니까 베드가 육십 개가 들어있으니까 그런 게 수십 개가 있어요. 그리고 엄청나게 대한민국 제일 큰 병원이 국군통합병원. 거기가 본부의 본부 사령관, 사, 사령부. 근데 이런 말들이 그때 이제 유행이 됐거든요. 박수자는 군계 일학이라. 이렇게 암기를 해놓으니까 이게 오래 가는 거예요. 박수자는 군계 일학이라. 그게 무슨 말이야? 군에는 닭과 같은 여자들만 있는데 그 중에 한 마리의 학이라. 그 말이야. 그 정도로 이쁜 여자가 좋아했어. 그래도 연애 안 했어. 그 여자하고. 너무 이뻐가지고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 안 했어요? 절대 안 했어. 교회는 그 사람이 나왔어요. 나와서. 새벽기도 오십 명이 나오네요. 군대에서. 그러니까 사령관 밑에 부사령관이 있고 참모가 있어요. 참모장이 있는데 참모장이 나를 불러요. 그때 상병인가? 권상병. 예. 너 신학했냐? 아니요. 근데 어떻게 너 설교를 그렇게 잘하냐? 그때가 스물네 살이요. 참모장이 새벽기도를 나오는 거야. 네 설교를 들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참모장이 새벽기도를 나오면서 어? 야, 내가 너 병장 달아줄게 하고 그 다음날로 병장 달았어.
군대에서 병원에 입원하면서 병장 늘었다니까. 놀라운 일이 막 벌어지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정말로 오십 명이 나왔어요. 하나님이 그거 하나 이쁘게 보시는 거예요. 평생을 평생을 기도하고 살려고 마음에 결심을 하고 하나님에 엎드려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침 이십 장은 내일 아침에 하면 돼요. 내일 아침에. 오늘만 날인가? 내일도 날이지. 그죠? 간증이 더 은혜롭고 좋잖아요. 내가 환자로 입원했는데도 그렇게, 예, 해서 이제 병은 두 달 만에 다 나버렸어요. 그래서 퇴원하려고 이제 자대로 돌아가려고 그러는데 간호, 간호 그 이제 과장이 있어요. 간호 과장도 중령이에요. 중령. 날 불러요. 권병장, 예. 금방 나 병장 됐잖아. <laughs> 자네 퇴원하지 마. 예? 다 나았는데요? 퇴원하지 마. 이 병원에 육 개월 동안 있을 수가 있어. 그리고 앞으로 사 개월 더 있다가 <laughs> 그리고 병실 실장에. 예? 다 나았는데 그랬더니 마 여기서 편하게 있다가 응? 자대 가갖고 한 두 달 있다 제대하면 되지. 뭘 가서 고생하려고 그래. 내가 다 하고 얘기해놨으니까 그냥 여기 있어. 그래가지고 육 개월을 꼬박 채우고 나온 사람이 나요. 그 육 개월 동안 새벽 기도를 거기서 인도를 했어요. 이 모든 기적이 어떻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기도는 뭐냐? 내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하는 믿음이에요. 믿음. 내가 하나님 떨어져서 살 수 없다는 믿음이에요. 나는 하나님 떨어져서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날 도와주십시오. 나는 하나님 도움 없이는 세상 못 삽니다. 그 신앙 고백이 기도인 거예요. 그 믿음을 보이니까 하나님이 말도 안 되는 기적을 막 그렇게 일으켜 주시는 거예요. 박수자가 나 밥 엄청 사주고 커피 엄청 사줬어요. <laughs> 자기 방에까지 데려가. 여자 장교 숙소에 남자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근데 나를 자기 방에까지 데리고 가. 그래도 나는 그 여자의 눈 한 번 이만큼도 안 줬어요. 이만큼도. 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다니까. 어느 정도 이뻐야 어떻게 감당을 하지. 감당할 수가 없어요. 남자들이 괜히 생각 없이 이쁜 여자 좋아하는데 어림도 없어요. 감당 못할 사람은 좋아하지 마. 그냥 보통 사람하고 사는 게 제일 편이야. 근데 나는 젊은 사람인데도 그 생각이 머릿속에 탁 들어왔어요. 그렇게 날 좋아하는데도 한 번도 그런 저 여자하고 연애할 때 이 생각을 품어보질 않았어요. 왜? 감당할 수 없는 여자. 저런 여자는 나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
그 마음이 딱 성령께서 줘버리니까 안 가는 거죠. 마음이 일절. 움직여지질 않는 거죠. 이런 일들을 내가 경험하니 어찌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가 있냐고 말이에요. 놀라운 일들이지. 여러분, 기도. 저와 여러분은 결론으로 무슨 문제든지 적은 문제든 큰 문제든 기도로 해결하려고 그래야 돼. 기도로. 그 뭐야? 하나님의 도움으로 해결하려고 그래야 돼. 그게 믿음이야. 그게 믿음. 그러니까 큰 문제든 적은 문제든. 그래 어떤 문제는 한 달을 기도해도 해결이 안 돼. 두 달을 기도해도 안 돼. 열 달을 기도해도 안 돼. 어떤 문제는 일 년을 기도해도 안 되고 오 년을 기도해도 안 돼. 그래도 계속 하셔야 돼. 십 년을 기도해서 그 문제가 이루어졌다. 그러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의 믿음을 높게 평가해줘. 그때부터는 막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야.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막 주변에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절대로 안 계시다 이런 생각하지 마. 하나님이 내 믿음을 보고 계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죽기 사자로 무슨 문제든지 기도로 해결하려고 그래야 돼. 그게 여러분의 마음이 돼야 되고 믿음이 돼야 돼. 적은 일이든 큰 일이든 나는 내 인생의 모든 문제는 가정일이든 회사 일이든 교회 일이든 난 기도로 해결하겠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결하겠다. 난 사람의 방법으로 하지 않겠다. 내 생각으로도 하지 않겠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겠다. 이렇게 결심하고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생각지 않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누가 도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예요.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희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도는 곧 믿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보이는 저희들을 되게 하옵소서. 일천 번제를 주님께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 가정, 사업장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